반갑습니다. 한국의 성지와 순교자 채널입니다. 오늘은 울산시 울주군 간월산 깊은 곳에 박해시대 신자들의 숨결이 깃든 죽림굴 대재공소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죽림굴, 곧 대재공소는 울주군의 간월산 정상 가까이에 있는 천연 석굴로 대나무와 풀로 덮인 낮은 입구 덕분에 눈에 잘 띄지 않아 박해시대 교우들의 피난처로 안성맞춤인 한국판 카타콤바였습니다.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로 충청도 일원과 영남 각처에서 피난 온 교우들과 간월 공소의 교우들이 보다 안전한 곳을 찾다가 발견하여 공소를 이룬 곳으로 신자들이 모여 움막을 짓고 토기와 목기를 만들거나 숯을 구워 생계를 유지했던 곳입니다. 천팔백사십 년부터 천팔백육십 년 사이에는 다블뤼 신부와 최양업 신부가 사목을 담당했습니다. 특히 천팔백육십 년 경신박해 때 최양업 신부가 약 삼 개월간 은신하며 교우들과 함께 생쌀을 먹으며 박해를 피하고 스승에게 보낸 마지막 서한을 썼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때 김영재 베드로의 누이 동생인 김아가타가 포졸들을 피해 도망쳐와 삼 개월간 머물며 최양업 신부를 돕다가 선종한 곳입니다. 울산 병영 장대에서 순교한 대재 공소회장 이양등 베드로와 허인백 야고보, 그리고 김종윤 루카도 한때 이곳에서 생활했다고 전해집니다. 병인박해의 여파로 천팔백육십팔 년에 교우들이 대거 체포되면서 백여 명이 넘었던 신자들은 사방으로 흩어지고 대재 공소는 폐쇄되고 말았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 당시 언양성당의 김영곤 신부와 평신도 열한 명이 죽림굴을 찾기 위해 노력했으나 실패했고, 그해 십일월 평신도 네 명이 재시도하여 대나무와 풀로 뒤덮인 굴을 발견했습니다. 당시 굴 안에서 구유조각과 나무 지팡이 등이 발견되었고, 지금은 언양성당 신앙유물 전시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에는 죽림굴 주변을 정리하면서 안내석을 새로 세우고 입구에 계단도 만들었습니다. 간월산의 조용한 석굴 속에서 신앙을 지켜냈던 교우들의 삶은 오늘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그들의 믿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일상의 자리에서 신앙의 길을 이어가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성지와 순교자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